기역자 벽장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코너장 설계죠. 그래서 코너 밑장에서 제가 두 가지 방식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멍장이라는 걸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멍장을 설치하고 일반장을 이용해서 밑장 필러 50짜리, 그 다음에 일반 밑장 400짜리 도어 코너장을 쓰겠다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코너장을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코너 밑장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립해서 나가는 방식을 쓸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나는 진짜 이거는 이제 좀 응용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 있는 코너 밑장을 직접 쓴다고 그랬을 때 이렇게 전체 길이, 여기 있는 건 이제 장의 전체 길이고요.
어,
여기 있는 이 명칭을 보는 모습은 어떤 거냐면은 이 1000에 450L이란 뜻은 장의 길이는 1000짜리인데 도어는 450, 그러니까 도어는 450 길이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열리는 코너장을 설치하겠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900짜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900에 1000짜리가 낫겠다. 1000에 450에 이렇게 열리는 코너장을 여기다가 자 넣으면은 자동으로 떨어지죠.
아,
예, 이 이유가 뭐냐면 여기다 공간을 두고 이쪽 600에 맞게끔 설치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주방을 직접 운영하시는 분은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 주방 이제 그 현장을 안 하신 분은 좀 이해는 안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일단 주방을 할 때는 여기가 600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 떨어진다는 거 있고요.
그렇죠. 떨어져야, 떨어져야.
요게 자동으로 지금 떨어지게 만들어 놨지만 만약에 자동으로 떨어지기 싫게 하다, 나는 코너에서 붙여서 수동으로 빼겠다 그랬을 때 옵션 설계라는 걸 누르면 여기 옵션에 자동 띄움 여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없애버리고 만약에 제가 코너장을 여기다 붙여면은 떨어지진 않아요. 이럴 때는 내가 수동으로 맞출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밑장을 제가 이쪽에다가 450짜리 이렇게 열리는 거, 오른쪽으로 열리는 밑장을 하나 딱 붙여서 설계했어요. 자, 그러면 이 도어가 지금 현실적으로는 열리지가 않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요? 아,
그래서 어쨌든 이쪽을 빼야 돼요. 그래서 난 수동으로 설계할다 그랬을 때 상하 좌우가 있는데 이 화면에서 볼 때 위, 아래, 그다음 왼쪽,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래쪽으로 예를 들어서 50만큼 이동하겠다.
아래네요, 아래.
그럼 정확히 여기다 붙죠.
음.
자, 여기 있는 건 이제 휠라가 코너장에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휠라를 이쪽 벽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는 이 휠라는 도어랑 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막 설계하다 보면은 여기가 20mm가 모자르거나 한 20mm를 채울 경우가 생기거나 30mm 채울 경우가 생겨요.
아, 예.
그랬을 때는 여기 있는 이 휠라 부분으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방금 되게 오버스러웠어요.
아, 저 진짜 처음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아래쪽으로 나는 여기에다가 30mm 정도만 보이게 하겠다.
2, 30?
그럼 아래쪽으로 30 정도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되죠.
어,
3D에서 확인해 보면 실제 여기 도어로 되기 때문에 아마 집에 기역자도 주방을 했을 때는 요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오,
그래서 여기 이거를 최대 50mm까지는 사용자가 왔다 갔다 설정할 수 있는 게 코너장.
아. 그래서 저렇게 돼 있었구나.
예, 예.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 코너장에 50mm짜리 코너장, 휠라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왔다 갔다 해서 50까지는 맞춰줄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런 식으로 요거를 이제 쓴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진짜 처음 알았네.
자, 그러면 걸레받이는 저희가 세 가지 타입을 넣어드렸습니다. 100짜리, 150짜리, 170짜리.
지금이 150입니까, 그러면?
예, 150이 표준이라고 저희 사장님, 저기 회원분들께서 많이 말씀하셔서 150은 표준으로 넣어드렸고요.
아,
그 다음에 100짜리, 170짜리는 이제 현장에 따라서 선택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자, 170짜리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적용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아, 같이 올라가고, 실제로 싱크대랑,
예, 같이 올라갑니다. 단지 그냥 3D에서 저희가 프로그램 자체가 실제 치수랑 연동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이게 장점이죠. 실제 이걸 확인을 버튼 누르면 하부장은 전체적으로 아까 150에서 170으로 바뀌어 20 올라가 버립니다. 예. 도면에서 이제 빼면은 20 올라가서 도면에도 차이가 나고요.
오,
걸레받이 100으로 낮추면 그만큼 낮아지게.
렌즈까지 같이 내려가네요, 이게.
예, 예. 이제 하부장은 다 그렇게, 그러니까 장 전체가 내려가는 효과가 있겠죠. 키 큰 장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저건 필요할 때 이제 이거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오, 처음 봤네.
자,
이게 원래 옛날, 이전 키친 2.5인가? 그거는 이제 좀 없던 기능인데,
그거 같은 경우는 장에 걸레받이가 포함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시스템이 걸레받이, 장이 다 별도로 움직이는 시스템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코니스에서도 선택을 해서 붙일 수가 있게끔 돼 있는 거고요.